안녕하세요. 싼마이카 박대원들입니다. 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앞에 나와 있는 요 스파크 차량이에요. 쉐보레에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경차량이죠. 아, 십오 년 오월식이고, 그리고 키로수는 삼만 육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단순 교환이 몇 군데 있어서 사고는 아니지만 무사고 단순 교환인 차량인데 지금 금액대가 좀 저렴하게 나와 있는 차량이라서 준비를 좀 했습니다. 등급은 엘티 등급이고요. 차량 판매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외관 먼저 보실게요. 보시면서 제 교환 부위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앞부분을 먼저 보실 건데 본네트, 범퍼, 지금 양쪽 휀다가 상당히 깔끔해요. 네, 교체를 했습니다. 교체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한 거예요. 양쪽 휀다, 그리고 본네트, 그리고 안에 있는 라지레이터를 교체했습니다. 요 앞에 있는 범퍼는 플라스틱 부분이죠. 플라스틱은, 그리고 앞에 범퍼는, 차의 범퍼는 소모품으로 나온 부-, 부품이기 때문에 교환이 이러고 들어가진 않아요. 근데 앞쪽에 싹 교체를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껍데기만. 안에 있는 주요 골격 부위는 건들지 않았고요. 외관에 있는 껍데기만 교체를 한번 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외관, 어, 외, 외관 부분 계속 이어서 보시면은, 자, 일단 휠에는 경미한 스크래치가 살짝 있고요. 빨간 색깔이 뭐가 묻었네요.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은 한 오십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조수석 측면 라인 쪽 확인해보니 이쪽 전부 다 전체 다 좀 깔끔하고요. 문콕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고, 뒤쪽 휀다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휠은, 어, 테두리에 살짝 기스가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은 앞쪽이랑 동일하기보다 좀 더 더 남아있어요. 한 육십에서 한 칠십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쪽도 상당히 깔끔하고, 뒤에 음. 자, 뒷범퍼도 상당히 깔끔하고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도 있고요. 뒤에 휀다 쪽도 상당히 깔끔하고 휠은 미세하게 기스가 있고요. 뒷도어도 깔끔하고 앞도어도 깔끔하죠. 앞쪽 휠은 휠 네 개 다 전부 다 미세하게 기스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외관 상태는 연식이나 키로수가 짧아서 상당히 깔끔하게 지금 전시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실내 상태는 지금 일단 시트는 레저 시트가 씌워져 있는데, 시트도 지금 쿠션이 뭐 죽었거나 늘어지거나 뭐 울어있는 부분은 전혀 없이 지금 빵빵하게 완전 거의 신품 수준으로 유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수석 시트도 지금 영상으로 비춰지는 것과 동일하게 지금 상당히 깔끔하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내 안쪽에 일단은 여기 대시보드 쪽 확인해 보면은 음, 미세하게 좀 기스는 좀 보여요. 뭐 파손되거나 그건 아닌데 영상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위에다 뭐 물건을 올려놓을 수도 같은데 미세하게 좀 기스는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은 지금 핸들 리모컨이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차는 음, 지금 시동을 걸고 싶은데 전차주분이 어, 기름이 너무 없는 상태에서 차량 판매를 하시는 바람에 지금 기름이 없어서 지금 시동이 안 걸려요. 기름 한번 충족을 한번 시켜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핸들 리모컨과 지금 계기판, 내비게이션은 상단 메뉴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은 풀 오토 에어컨은 들어가 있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이제 블루투스 기능까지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후방 카메라가 잘 나오고 있어요. 자, 일단은 뭐 경차라서 그렇게 큰 옵션들은 차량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앞쪽 부분은 이렇게 지금 뭐 다른 기능들, 뭐 버튼이라든지 요런 영상에 지금 비춰지는 옵션들이 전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부에는 열선, 운전석이랑 조수석 열, 자, 그리고 유에스비 꽂을 수 있는 유에스비 포트가 따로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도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뒷좌석은 뭐 옵션이 없기 때문에 시트 상태만 확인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영상으로 비춰진 것과 같이 시트는 상당히 깔끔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차의 뒷좌석 이제 크기는 다들 아시죠? 그렇게 뭐 많이 넓지는 않아요. 근데 뒷좌석이 아예 못하는 정도는 아니고 타면은 뒤로 좀 들어 눕기가 좀 어려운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거리 운행하면은 좀 불편함은 있겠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혜택이 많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죠. 자, 뒤에 트렁크로 바로 넘어가실게요. 자, 뒤에 트렁크 공간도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그냥 간단한 짐만 넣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트렁크 공간은 지금 깔끔하게 이용 잘 하신 것 같고요. 자, 일단 스파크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과 실내 그리고 트렁크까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차량의 성능이죠. 자, 성능 한 번 더 체크 한번 해보고 저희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일단 스파크 차량의 전체적인 성능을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해봤는데요. 일단 외관 부분들 성능상에서 체크했던 내용에는 다를 거 없이 교체 부위 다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차량은 지금 뭐 중고차 보증기간 뿐만이 아니고 그냥 추가적으로 사고 유무에 대해서 보증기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삼 개월 육천 킬로미터 동안 구매하시고 나서 삼 개월 육천 킬로미터 동안 외판 부분에 이제 나와 있는 성상에 나와 있는 내용이랑 다를 시에는 그것도 다 보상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보험이 가입이 돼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한 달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주요 부품들, 그리고 성능장에서 점검했던 내용에 한해서 이제 뭐 이상이 있다고 하면은 그걸 무상 에이에스까지 가능하시니까요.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차량에 대해서 스펙 한 번 더 다시 얘기를 해드리면은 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삼만 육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에요. 색깔은 보시는 것과 같이 검정 색깔, 블랙 색상의 차량이고요. 스파크 엘티 등급이에요. 스파크 차는 아무래도 경차들 중에서도 제일 좀 탄탄하기로, 튼튼하기로 유명하죠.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싼마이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에 나와 있는 이 차량뿐만이 아니고 다른 차량들도 많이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면요, 부담 없이 여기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요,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조건에 최대한 맞춰서 차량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다음엔 더 좋은 차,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싼마이카 박태봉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